깨비키즈!
비겁한 박쥐. 어느 날 평화롭던 숲속에 다툼이 일어났어요. 새들과 네발 동물들 사이에 갈등이 생겼거든요. 새들과 네발 동물들은 저마다 편을 모으려고 야단이었지요.
우리 새가 이겨서 네발 동물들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어야 해.
우리 네발 동물들이 모두 힘을 합쳐 날개 달린 새들이 숲속에서 활개치며 다닐 수 없도록 쫓아내야 한다고.
새와 네발 동물들이 편을 갈라 싸울 준비가 한창일 때 박쥐는 고민에 빠졌어요.
도대체 나는 누구 편을 들어야 하지?
박쥐는 새처럼 날개도 있었지만 네발 동물들처럼 알을 낳지 않고 새끼를 낳는 동물이니까요. 박쥐가 깊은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새들이 찾아왔어요.
박쥐야, 우리와 함께 네발 동물들에게 맞서 싸우자. 글쎄.
박쥐는 아무래도 싸움이 네발 동물들에게 유리할 것 같아 새 편을 들 수가 없었어요.
미안하지만 나는 네 발 달린 동물 편인걸. 뭐라고?
며칠 후 이번에는 네발 동물들이 박쥐를 찾아왔어요. 네발 동물들은 박쥐를 올려다보며 말했지요.
박쥐야, 우리 함께 새들에 맞서 싸우자.
하지만 박쥐는 선뜻 대답을 할 수 없었어요. 이번에는 싸움이 새들에게 유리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말했지요.
보시다시피 난 새인걸.
네발 동물들은 실망하여 돌아갔고 어느덧 시간이 흘러 시끄러웠던 숲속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어요. 새들과 네발 동물들이 사이좋게 지내기로 한 것이에요.
아이 참, 이제 어쩌지?
그때서야 박쥐는 새들을 찾아갔어요.
아니, 박쥐잖아. 네발 동물 편이라더니 왜 나타난 거람? 어서 쫓아버려.
새들은 힘을 합쳐 박쥐를 쫓아냈어요. 놀란 박쥐는 네발 동물들을 찾아갔지요.
박쥐다! 어서 쫓아내!
네발 동물들은 박쥐를 마구 물며 쫓아냈어요. 어쩔 수 없이 박쥐는 멀리 동굴 속으로 도망을 쳐야 했지요.
이제 아무도 나와 친구가 되려고 하지 않잖아.
새들도 네발 동물들도 모두 외면하자 박쥐는 매우 슬펐답니다.
잠깐! 끝인 줄 알았지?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